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월급은 끝났다, 연금은 멀었다, 화가 났다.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제 55세를 전후로 뭐 명예퇴직이나 희망퇴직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 시작하고, 또 이 나이대가 민간연금들, 뭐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들 같은 것들이 수령을 시작할 수 있는 나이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노후 준비를 돕는 무드셀라 김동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1971년생인데요. 돼지띠입니다. 제가 태어난 해에 102만 명이 태어났다고 주민등록 인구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제 또래들이 이제 55세에 진입했어요. 55세는 이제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법적 정년이 60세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제 55세를 전후로 뭐 명예퇴직이나 희망퇴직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 시작하고, 또 이 나이대가 민간연금들, 뭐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들 같은 것들이 수령을 시작할 수 있는 나이대가 됩니다. 그래서 55세라는 나이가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그보다 이제 우리 고민을 해야 될 건 뭐냐 그러면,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월급은 끝났다, 연금은 멀었다, 화가 난다. 제가 71년생 같은 저 돼지띠 같은 경우는 65세가 돼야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직장에서는 뭐 정년이, 법적 정년이 60세라고는 하지만 빠르면 55세 전후부터 이제 그 고민들을 해야 되죠. 적어도 자기가 55세 퇴직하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55세가 되면 퇴직을 절감하는 나이가 되거든요. 이 나이 때 소득 공백, 월급은 끝나고 연금은 멀었고 이 소득 공백에 대한 것들이 되게 많이 다가온다. 그 인구가 71년생 돼지띠가 거의 뭐 100만 명, 지금도 살아있는 그 주민등록 인구상으로 한 90만 명 좀 넘는 걸로 나오는데 상당수가 그런 고민들을 한다. 근데 이 71년생에 속해 있는 이 거대한 인구 집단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2차 베이비붐 세대라고 부릅니다. 2차 베이비붐 세대는 이제 1964년부터 한 74년까지 한 10년에 걸쳐서 분포하는 세대인데, 이 세대가 이제 전체 인구의 한 18.6% 정도 돼요. 가장 거대한 우리나라에서 인구 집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들의 이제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콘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돼지띠가 이제 55세가 되는 시점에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 이 소득 공백에 대한. 그리고 이제 제가 소득 공백 꼽았던 이제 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정부가 작년부터 뭘 이야기하냐 그러면 이 소득 공백에 대한 대책으로 정년 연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의가 어디로 진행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됐던 71년생들이 속해 있는 2차 베이비붐 세대의 상당수는 이 혜택을 전부 수혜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상당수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좀 세워야 되기 때문에 2차 베이비부머들한테 이제 소득 공백, 이게 이제 화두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제 나름대로 키워드로 이제 소득 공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직장인들 입장에서 잘 생각해 보면 직장인들이 이번 달 월급을 받아서 편하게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음 달에 월급이 나온다는 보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음 달 월급 나오니까 이번 달 월급에 대해서는 그래도 계획성 있게 뭐 어떻게든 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별 부담을 안 느끼는데, 그래서 이런 고민을 하죠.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얼마 안 있으면 그게 나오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막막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럼 월급을 대신할 수 있는 뭔가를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데, 사는 게 바빠가지고 50대 중반이 되더라도 그걸 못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뭐 살다 보면은 뭐 집도 장만해야 되고 자녀들 교육도 시켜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50대 훅 들어와 있는 경우인데, 이제 그랬더니 이제 곧 <laughs> 나가라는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하고, 그럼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럼 이제 월급은 끝나가는데, 그렇다고 끝나고 바로 연금이라도 나오면 참 좋겠지만 이 소득 공백이 있으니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해보면 50세에 접어들면 이제 직장 이때까지 다닌 날들보다 다닐 날이 훨씬 적잖아요. 그래서 뭔가 해야 되겠지, 해야 되겠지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정작 이제 55세 정도에 확 들어서면서부터 이게 완전 실감 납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이제 강 건너 불이 아니고 발등에 불이 된 순간이라서 뭔가는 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뭐 시급함, 절박함, 이건 50대 중반에 있는 사람들은 뭐 노후 준비가 잘 돼 있든 안 돼 있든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는 정답은 없는 문제라서 일단은 이제 통계를 한번 보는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전 통계청에서 2025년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발표했는데 거기 보니까 이 통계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2025년 3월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구주가 아직 은퇴하지 않은 가구들 있잖아요. 그 대상으로 그때 그 가구가 전체 이제 조사 대상 가구의 한 83% 정도 되는 걸로 나왔는데, 그들 대상으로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첫 번째 질문이 예상하는 은퇴 연령은 몇 살 정도냐라고 물어봤더니 68.6세. 그러니까 이게 퇴직하고는 조금 다른 겁니다. 은퇴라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일을 하지 않는 상황이니까 주된 직장에서 퇴직하는 거 좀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도 68.6세면은 상당히 좀 낙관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해보는데, 여하튼 그런 답변을 했었고요. 그들한테 이제 노후 생활비가 얼마가 필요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최소 월 245만 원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적정 생활비로는 341만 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물론 누구한테 가가지고 노후생활비 한 달에 341만 원 준비해야 돼 이렇게 하면 반응은 두 가지가 나올 겁니다. 첫 번째 반응은 그렇게나 많이 필요해? 라고 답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일부는 아주 소수겠지만 야, 그거 가지고 어떻게 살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이 평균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되고 자기 나름의 생활비 규모라는 것들은 자기 자신이 제일 잘 알 거지만 이거는 물어봤을 때 그렇게 답한다라는 거죠. 그 평균값이 341만 원 정도 나온다. 적정 생활비. 여기서 적정이라는 거는 이제 중대한 질병 없이 부부 두 사람이 살아갈 때 들어가는 생활비 정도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이들한테 그래 그게 그만큼 필요한데 정작 노후 준비는 잘 돼 있어? 라고 이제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봤더니 잘 되어 있는 가구가 어느 정도냐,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답한 사람은 1.2%에 불과했고, 그나마 그냥 나 잘 돼 있어 라고까지 합한 가구가 그 가구가 8.4%, 합치면 이제 9.6%, 채 10%가 안 되는 가구가 이제 잘 돼 있다라는 쪽으로 답을 한 것 같고요. 보통이다라고 답한 가구가 한 38.4% 그 정도 범위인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들은 절반 이상에 가까운 51.9%가 아직은 노후 준비가 좀 덜 돼 있다라고 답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아까 예상하는 은퇴 연령이 68.6세라고 했는데 현실이랑은 조금 괴리가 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실질적으로 68.6세, 뭐 직장이 정년하고 생각해보면 한참 차이가 많이 나는 거고, 근데 또 어떤 통계들을 보면 한국 사람들이 멕시코 다음으로 일을 오래 한다라는 통계들도 실질적으로 있어서 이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퇴직과 은퇴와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주된 직장에서 퇴직하고 상당 기간들을 재취업을 반복하면서 일정 기간 일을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물어본 답변이죠. 그냥 희망사항이 한 68.6세까지는 일을 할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좀 참조를 하고, 실제 근데 은퇴한 가구주들 대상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 답변을 한 사람은 은퇴하지 않은 가구주잖아요.
준비하는
예, 이미 은퇴한 가구주들한테 가가지고 아까 83%가 은퇴 안 한 가구라고 했으니까 17% 정도 되겠죠. 이분들한테 실제로 은퇴 언제 하셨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62.7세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갭은 분명히 조금 희망하는 거랑 실제 은퇴를 연령 간의 갭은 어느 정도 좀 존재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은퇴한 사람들한테, 가구주한테 생활비를 어떻게 충당하는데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제 여유가 있는 가구는 한 11.5% 정도 됐고, 부족한 가구가 한 55.6% 정도. 이거는 비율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실은 그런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통계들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것들, 물론 뭐 통계치가 내 현실을 말해주는 건 아니지만 조금 시간이 있을 때 준비를 조금 더 일찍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뭐 해준다면 그거만큼 좋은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거기에도 기대를 많이 걸지만, 근데 지금 정년에 거의 임박하신 분 입장에서는 하더라도 이제 시기적으로 그게 나한테까지 실질적인 혜택을 줄 건지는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정년을 연장하더라도 그 연장하는 방식에 대한 것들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법을 체계를 보면 정년을 연장하면 연장하는 기간 동안 급여를 어느 정도 줄여나가는 이제 임금 피크를 적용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경우면 정년을 연장하더라도 소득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부분, 그럼 소득을 어떻게 메울 거냐라는 것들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고민할 게, 일본 같은 경우는 정년 후 재고용 방식으로 갔는데, 그런 방식이 되면 퇴직하고 다시 재고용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때 급여 수준이 지금보다는 좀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완전한 소득 공백은 좀 정년 연장을 통해서 피할 수는 있겠지만, 소득의 감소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 대책 같은 것들은 고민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지 않냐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선택할 수 있는 분은 행복하신 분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70대 중후반의 어르신들 중에 상당수가 살다 보면 집 한 채만 덩그러니 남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죠. 대부분이고, 왜냐하면 우리나라 가계금융자산의 상당수가 주택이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고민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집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자녀한테 물려주고 생활비가 없으니 자녀한테 생활비 받았을 거냐. 그거 좀 그런데? <laughs> 아니면 내가 이 집을 약간 downsizing을 해서 규모를 좀 줄이고 그 중에 일부를 생활비로 쓰면서 살 거냐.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궁극적으로 또 줄여서 받은 돈도 일부가 없어지죠. 그리고 또 줄이고 뭐 집 옮기고 이러려고 했더니 양도소득세 내고 뭐 취득세 내고 하면 또 세금으로 빠져나가는 돈들이 너무 많아서 이건 좀 적합한 방법이 아닐 수도 있겠네. 이런 상황에 처하신 분이라면 한번 고민해 보는 게, 그렇다면 이 집을 담보로 주택연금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주택연금은 이제 55세 이후, 부부 중에 한 사람이 55세 이후고 주택의 공시가격이 12억 원 이하이신 분이 자기가 살고 있는 집 담보로 맡기고 연금 받는 제도인데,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해서 내가 생활비를 확보하고 그러면 가입을 하면 본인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종신지급 방식 선택하면 계속 연금을 수령할 수 있으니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 방법을 택하는 거고요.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이게 주택연금이라고 쓰고 있겠지만 본질은 자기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대출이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들어가고요. 다만 이제 이자나 수수료를 지금 당장 내는 게 아니고 본인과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이제 상환하는 시점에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상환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대출입니다. 근데 뭐 대출 상환할 때 시점에 이제 집값이 있고 팔아서 돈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돈 가지고 부채를 갖고 남는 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모자랄 수도 있는데, 남은 돈이 있으면 상속인이나 지정된 수익자한테 주고 모자라면 더 내진 않아도 돼요. 물론 그렇게 모자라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주택금융공사도 그냥 하는 일은 아닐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알고 계시고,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접근할 거냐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소득화시키는 거, 에셋을 인컴으로 바꾸는 게 은퇴 후의 자산관리 핵심입니다. 젊어서 자산관리가 인컴을 에셋, 자산으로 만드는 거라고 하면 은퇴 이후에는 자산을 인컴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좀 보셔야 되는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뭐 금융자산들을 소득화시키는 것도 똑같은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 이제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그 종신보험금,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도 뭐 에셋을 어떻게 보면 인컴으로 소득으로 바꿔주는 그런 곳들이라서, 그래서 현명한 것들은 자기 소득원을 명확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돈 안 떨어지게 <laughs> 만드는 것들에 대한 고민들, 그게 은퇴 후의 자산관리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